아내란 어떤 존재인가? 첫째, 가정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중심이고 아내는 집이라는 공간에 마음을 불어넣는 사람입니다. 무언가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그녀가 있기에 집은 머무르고 싶은 곳이 됩니다. 사랑과 배려, 섬세함으로 가정을 살아있는 공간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아내는 집을 집답게 만드는 숨은 온기입니다. 둘째, 남편의 마음을 품어주는 위로자이며 말하지 않아도 느껴주는 사람입니다. 세상 앞에서 강해져야 하는 남편이 가장 약해질 수 있는 공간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그의 고민과 눈물 그리고 작은 기쁨까지 온전히 들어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가장 깊은 속마음을 조용히 품어주는 사람입니다. 서로를 자라게 하는 인생의 반쪽. 아내는 함께 나이 들며 서로를 완성해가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때로는 나보다 더 나를 걱정하고 때로는 나보다 나를 더 믿어주는 사람, 함께 웃고 울며 살아가는 의미를 함께 배워가는 사람입니다. 아내는 나의 삶을 함께 자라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현숙한 여인을 누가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 귀하니라. 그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리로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진짜 아내란 나의 날씨를 함께 견디는 사람이다. 아내란 집이라는 공간을 사랑으로 살아있게 만들고 남편의 마음을 조용히 감싸주는 사람이자 삶을 함께 자라게 하는 동행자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나누는 동시에 그 사랑을 일상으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